민수기 17장 3절 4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이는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각 수령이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 것임이니라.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반역을 일으켰고 또 많은 사람들이 죽음 가운데 있었던 그 상황 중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종지부를 찍는 그런 장면이 오늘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한 이 내용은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각 지파마다 지팡이를 하나씩 다 가지고 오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지팡이는 그 당시에는 흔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양을 치는 목자에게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이고 모두가 다 지팡이 하나씩은 다 들고 있어야 됩니다. 이 지팡이로 또 여러 가지 광야 생활하면서 뱀이든 아니면 다른 어떤 무서운 짐승이든 그런 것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늘 지팡이를 의지하는 사람들이 모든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각 지파마다 가문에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가지고 오라. 그리고 거기에 다 이름을 씁니다. 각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씁니다. 그런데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을 씁니다. 그리고 이것을 4절에 보니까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지팡이를 두는 곳이 하나님께서 만나시는 곳, 그 증거궤 앞에 두라 라고 말씀합니다. 증거궤 앞에 두라는 것은 거기에 아무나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 지팡이를 거두어서 그 증거궤 앞에 다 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8절에 보면 이튿날이 되었습니다. 다음 날이 됩니다. 하루 만에 모세가 증거궤 장막에 들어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는 신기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고 살구 열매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하루 만에 이렇게 됐다라는 것, 이것은 믿을 수 없는 기적과 같은 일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 하나 신기한 것은 증거궤 앞에 두라는 것은 거기에는 햇빛이 들어가는 곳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거기에는 하나님 외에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 장소인 증거궤 앞에 두었다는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을 볼 수밖에 없는 그러한 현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것을 누구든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것을 행하셨던 하나님의 이유, 목적이 분명합니다. 그것이 바로 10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10절 자막을 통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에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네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아멘.
그 아론의 쌍난 지팡이는 다시 열매를 맺힌 그 지팡이는 다시 증거궤 앞으로 갖다 놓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는 이것이 표징이 되어서 두 가지 목적인데, 첫째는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원망을 더 이상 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표징으로 삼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증거궤 안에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목적 이유는 그들로 죽지 않게 할지니라. 죽음을 당하지 않도록, 다시 원망하는 것으로 인한 죽음을 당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다시 그 쌍난 지팡이를 증거궤 안에 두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본 목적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14장부터 15장, 16장, 17장 계속해서 민수기 말씀을 이어서 볼 때 하나님께서 굉장히 권위적인가 보다, 하나님께서 권위를 앞세워서 뭔가 권위에 대항하는 사람은 다 죽이시나 보다, 뭔가 권위, 어떤 권위주의 이런 것을 강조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 말씀하는 것은 이것의 표징이 되어서 원망을 그치게 하기 위해서, 또 사람들로 하여금 이 원망으로 인한 죽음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하는 것임을 오늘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 그 공동체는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 무슨 말씀을 하는지를 더 이상 부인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오늘 이 말씀 뒤에 보면 모세가 이같이 다 하고 나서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했는데 사람들의 반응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찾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망하게 되었습니다. 다 망하게 되었습니다. 가까이 나아가는 자, 곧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이까. 우리가 지금 죽을 것 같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그 원뜻을 전혀 아직도 이해를 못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그들로 하여금 원망을 그치고 다시 살기 위해서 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어떠한 오해도 다 그치고 하나님에 대해서 순수하게 온전하게 바르게 나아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가지고 기도할 때에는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알게 하시고 온전하게 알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이 어그러진 믿음이 아니라 온전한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향하여 바른 믿음, 바른 생활, 바른 믿음의 바탕 위에 온전히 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오해 없이 더욱더 주님의 순수하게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함께 말씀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